전 남한 대통령 윤석열 계엄령 사건 5년형 선고에 대한 심층 분석. 1. 서론. 사건의 역사적 의미. 전 남한 대통령 윤석열 계엄령 사건 관련 5년형 선고 라는 문장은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와 헌정 질서에서 매우 중대한 의미를 지닌다. 이는 단순히 한 전직 대통령이 형사 처벌을 받았다는 사실을 넘어 민주주의 국가에서 군 통수권자이자 최고 권력자였던 인물이 계엄령이라는 극단적 국가 권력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 법원이 어떤 판단을 내렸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대한민국은 과거 군사정권 시절 계엄령이 정치적 도구로 사용되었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다. 따라서 민주화 이후 계엄령은 헌법상 허용되지만 극도로 제한적이고 신중하게 사용되어야 할 수단으로 인식되어 왔다. 이러한 맥락에서 이번 판결은 한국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2. 계엄령이란 무엇인가? 계엄령은 국가 비상사태, 전쟁, 내란 또는 이에 준하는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 군이 행정사법 기능의 일부 또는 전부를 대신 수행하도록 하는 제도이다. 대한민국 헌법 제77조는 대통령에게 계엄 선포 권한을 부여하고 있으나 이는 국회의 통제와 사후 승인이라는 강력한 견제 장치를 전제로 한다. 계엄령은 크게 비상계엄과 경비계엄으로 나뉘며 비상계엄의 경우 군사재판이 민간인에게까지 적용될 수 있어 국민의 기본권이 크게 제한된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국가에서는 계엄령 선포가 사실상 최후의 수단으로 간주된다. 3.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정치적 배경. 윤석열 전 대통령은 검사 출신으로 법치와 공정, 강력한 사법 집행을 강조하며 정치권에 입문했다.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그는 강경한 안보 정책과 법 질서 확립을 주요 국정 기조로 삼았다. 그러나 이러한 통치 방식은 정치적 갈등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았고 여야 대립은 극단으로 치달았다. 특히 대규모 사회적 혼란과 정치적 시위가 발생하자 정부의 대응 방식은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이 과정에서 계엄령 검토 및 실행 과정이 문제의 핵심으로 떠올랐다. 4. 계엄령 사건의 발생 경위. 사건의 핵심은 당시 정부가 실제 전쟁이나 내란에 준하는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엄령을 검토하거나 일부 실행에 옮겼다는 점이다. 검찰과 법원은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지적했다. 계엄 선포의 요건이 충분히 충족되지 않았다는 점, 정치적 목적 또는 권력 유지를 위해 계엄령이 고려되었다는 의혹, 국회의 통제와 헌법적 절차를 충분히 존중하지 않았다는 점. 이로 인해 계엄령은 국가 안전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정치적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다는 비판을 받았다. 5. 수사 과정과 법적 쟁점. 윤석열 전 대통령 퇴임 이후 특별수사팀이 구성되어 계엄령 관련 문서, 지시체계, 군과 청와대 간의 소통 기록이 면밀히 조사되었다.
수사의 핵심 쟁점은 다음과 같았다. 대통령이 계엄령과 관련해 직접적인 지시를 내렸는가? 계엄령 준비 과정에서 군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는가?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를 의도적으로 무시했는가? 검찰은 윤 전 대통령이 헌법 질서를 훼손하고 권력 남용을 저질렀다고 판단했다. 6. 재판 과정과 판결 내용. 법원은 장기간의 심리 끝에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징역 5년을 선고했다. 판결문에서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 계엄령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민의 기본권을 가장 크게 제한하는 조치이므로 그 사용은 극도로 신중해야 한다. 피고인은 대통령으로서 헌법 수호의 최종 책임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 직접적인 무력 충돌이 없는 상황에서 계엄령을 추진한 행위는 권한 남용에 해당한다. 다만 법원은 국가 전복이나 내란 목적까지는 인정하지 않아 가장 중형에 해당하는 무기징역이나 사형은 선고하지 않았다. 7. 5년형의 의미. 징역 5년이라는 형량은 가볍지도 가장 무겁지도 않은 상징적 형량으로 평가된다. 이는 윤 전 대통령의 행위가 민주 헌정 질서에 중대한 위협이 되었음을 인정하면서도 실제 무력 쿠데타 수준에는 이르지 않았다는 법원의 판단이 반영된 결과다. 이 형량은 향후 한국 정치에서 대통령 권한 행사에 대한 중요한 기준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8. 국내 정치에 미친 영향. 이번 판결 이후 대한민국 정치권은 큰 충격에 빠졌다. 여권과 야권은 물론 보수와 진보 진영 모두에서 치열한 논쟁이 이어졌다. 지지자들은 정치보복이라고 주장, 반대 진영은 법 앞에 평등이 실현된 역사적 판결이라고 평가. 이 사건은 대통령 권력이 결코 법 위에 존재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했다. 9. 군과 민주주의의 관계 재조명. 이번 사건은 군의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논의도 다시 불러일으켰다. 대한민국 군은 헌법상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되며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라는 원칙을 가진다. 계엄령 사건은 군이 정치 권력에 의해 어떻게 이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향후 군 지휘 체계와 문민 통제 강화의 필요성을 부각시켰다. 10. 국제사회의 반응. 국제사회 역시 이번 판결을 주의 깊게 지켜보았다. 다수의 해외 언론은 이를 한국 민주주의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했다. 전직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헌법을 위반하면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다시 한번 확인되었다는 것이다. 11. 결론. 민주주의의 경고이자 교훈. 전 남한 대통령 윤석열, 계엄령 사건 관련 5년형 선고는 단순한 법적 판결을 넘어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강력한 경고이자 교훈이다. 이 사건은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긴다. 대통령의 권력은 무제한이 아니다. 계엄령은 정치적 위기 관리 수단이 아니다. 헌법과 법치는 어떤 상황에서도 최우선 가치이다. 앞으로 이 판결은 한국 정치와 군, 그리고 국민 모두에게 권력의 한계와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상기시키는 역사적 이정표로 기억될 것이다. 12. 헌법적 관점에서 본 이번 판결의 중요성. 이번 계엄령 사건과 관련한 윤석열 전 대통령의 5년형 선고는 헌법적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판례로 남게 되었다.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에게 강력한 권한을 부여하고 있지만 동시에 그 권한은 헌법 수호를 전제로 한 제한적 권한임을 명확히 하고 있다. 대통령은 국가 원수이자 행정부의 수반이며 군 통수권자이다. 그러나 이러한 지위는 헌법 위에 군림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니라 헌법을 가장 충실히 지켜야 할 의무를 의미한다. 법원은 이번 판결을 통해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헌법을 위반하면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원칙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다. 이는 단순히 윤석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미래의 모든 대통령들에게 주어진 강력한 경고로 해석된다. 13. 계엄령과 국민 기본권 침해 문제. 계엄령의 가장 큰 문제점은 국민의 기본권이 대폭 제한된다는 점이다. 계엄이 선포될 경우 다음과 같은 권리들이 제한될 수 있다. 집회 결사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신체의 자유, 재판을 받을 권리. 이번 사건에서 법원이 특히 중점적으로 본 부분은 당시 상황이 이러한 극단적인 기본권 제한을 정당화할 만큼의 국가 비상사태였는지 여부였다. 재판부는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 갈등이 존재했으나 국가 존립을 위협할 정도의 전쟁이나 내란 상황은 아니었다 고 판단했다. 따라서 계엄령 검토 및 실행 시도 자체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과도하게 위협한 행위라고 보았다. 14. 권력 남용과 책임 정치. 윤석열 전 대통령 사건은 권력 남용, abuse of power, 의 전형적인 사례로 평가된다. 권력 남용이란 법적으로 허용된 권한을 개인적, 정치적 목적을 위해 사용하는 행위를 의미한다. 대통령의 계엄령 권한은 국가 안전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지 정치적 위기를 돌파하거나 반대 세력을 억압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다. 법원은 윤 전 대통령이 이러한 권한의 본질을 망각했다고 판단했다. 이 판결은 대한민국 정치 문화에 있어 책임 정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다. 15. 군의 정치적 중립성과 문민 통제. 이번 사건은 군의 정치적 중립성 문제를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대한민국 헌법과 국군의 기본 원칙은 군이 정치에 개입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있다. 그러나 계엄령 검토 과정에서 군이 정치적 상황에 동원될 가능성이 드러났다는 점은 매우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졌다. 이에 따라 다음과 같은 제도적 개선 필요성이 제기되었다. 계엄령 발동 절차의 투명성 강화, 국회의 사전 사후 통제 권한 확대, 군 지휘 체계에서 문민 통제 강화. 이 사건은 군이 다시는 정치 권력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남겼다. 16. 사법부 독립성의 재확인. 윤석열 전 대통령은 과거 검사 출신으로 사법정의를 강조해왔던 인물이다. 그런 그가 사법부의 판단에 의해 유죄를 선고받았다는 사실은 아이러니하면서도 동시에 대한민국 사법부의 독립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이번 재판 과정에서 사법부는 정치적 압력이나 여론에 흔들리지 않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 판결을 내렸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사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다. 17. 사회적 분열과 국민 여론. 판결 이후 대한민국 사회는 극심한 여론 분열을 겪었다. 일부 국민들은 이를 정치적 보복이라 주장했으며 다른 한편에서는 민주주의를 지켜낸 정의로운 판결이라 평가했다. 이러한 사회적 갈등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게 한다. 법적 판단과 정치적 신념은 어디까지 분리될 수 있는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처벌은 어디까지 정당한가? 이번 사건은 한국 사회가 여전히 정치적 양극화를 극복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음을 보여준다. 18. 언론과 여론 형성의 역할. 계엄령 사건과 재판 과정에서 언론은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일부 언론은 사건의 심각성을 강조하며 민주주의 위기라는 프레임을 사용했고, 다른 일부는 정치적 의도를 강조하며 비판적 시각을 드러냈다. 이 과정에서 가짜 뉴스와 과장된 정보도 확산되었으며, 이는 국민들의 혼란을 가중시켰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언론의 책임성과 공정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도 함께 촉발시켰다. 19. 국제민주주의 기준과의 비교. 국제적으로 볼 때 전직 대통령이 계엄령과 같은 헌법 위반 사안으로 실형을 선고받은 사례는 드물지만 존재한다. 많은 해외 전문가들은 이번 판결을 다음과 같이 평가했다. 민주주의 제도가 제 기능을 하고 있다는 증거, 권력자에 대한 법적 면책이 없다는 신호, 아시아 민주주의 국가 중 모범적 사례. 대한민국은 이번 사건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법치 국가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받았다. 20. 향후 제도 개혁의 방향. 이번 판결 이후 정치권과 시민사회에서는 다양한 제도 개혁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 계엄령 관련 법률의 구체화, 대통령 권한 남용 방지 장치 강화, 헌법 교육 및 시민의식 강화. 이러한 논의는 단순한 사건 대응을 넘어 장기적인 민주주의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으로 보인다. 21. 다음 세대에 주는 교훈. 윤석열 전 대통령 계엄령 사건은 미래 세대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 권력은 언제나 통제되어야 하며 민주주의는 끊임없이 지켜내야 하는 가치라는 점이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 이번 사건은 정치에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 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민주주의는 제도만으로 유지되지 않으며 시민의 감시와 참여가 필수적이다. 22. 결론. 역사 속에 남을 판결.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령 사건 관련 5년형 선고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오랫동안 기억될 판결로 남을 것이다. 이 판결은 한 개인의 몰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과 민주주의가 살아있음을 증명한 사건이다. 이 사건을 통해 대한민국은 다음과 같은 원칙을 다시 확인했다. 어떤 권력도 헌법 위에 설 수 없다. 군은 정치로부터 철저히 분리되어야 한다. 민주주의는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앞으로 이 판결은 대한민국이 더 성숙한 민주국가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